밀대로 밀어서 파리는 지금 원형 틀로 5장 만들게요. 두께는 그 다음에 할 건 뭐냐면 겹치는 거죠. 이렇게 반절씩 정확하게 반절씩 겹쳐주시고요. 좀 애벌레 같지 않아? 아닌가? 애벌레 같은 느낌으로 반절씩 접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겹친 쪽 말고, 반절 겹친 쪽 말고 안 겹친 쪽, 여기서부터 말아주는 거예요. 자, 끊어줄 때는 젓가락으로 끊어주는 거거든요. 이렇게 세게 눌러서 끊어주시는 게 아니고 360도 굴려줘요. 힘 세게 주지 않으면서 360도 굴려주면, 자 봐봐요. 중간에 한번 볼게요. 그죠? 끊어지진 않지만 앞에가 살짝 벌어지면서 이제 끝에 부분은, 봉우리 부분은 좀 들어가는 효과가 나거든요. 이런 식으로 힘 조절 잘해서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딱 끊기죠, 두 개가. 이렇게 이제 두 개가 나오거든요. 장미꽃을 펴서 하고 싶다. 초등학생 아이들도 쉽게 할 수 있는, 이렇게 좀 벌려주면 훨씬 예쁘죠? 이렇게 두 개가 나와서 좋겠죠? <laughs> 그죠? 한꺼번에 두 개가 나오니까 찍어서 좀 자연스럽게 좀 해놓은 거에 밑에 부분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죠? 얘를 심플하고 이쁘죠? 그냥.